여름산에 물안개가 살포시 내려앉은 날. 비단에 술을 놓은 듯 산사의 초록이 싱그럽습니다.
안녕. 리온이 안녕. 스님 안녕하세요.
아, 예, 혜민 씨 어서 와요.
안녕하세요. 스님 잘 계셨어요? 저 들어가도 되죠?
아, 예, 어서 오세요.
네.
네, 잠깐 체온 재겠습니다.
네? 들어갈 수 있을까요?
삼십육 점 육 도 정상입니다.
아, 완전 정상입니다.
<laughs> 완전 정상.
<laughs>
들어오세요.
철마다 왕래하던 반가운 친구들도 함께했는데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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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네.
목부터 축이라며 찬물을 내리십니다. 은은한 차향이 작은 산방에 퍼지네요.
평소에도 이렇게 같이 차도 나누시고 하세요?
어쩌다가 한번.
어쩌다 한번.
예, 왜 그러냐면 지금 다들 안거철이라, 음, 예, 하안거라 그래서 사찰에서는 스님들 공부철이에요.
네. 아, 안거철이요? 네.
선방에.
아.
그래서 안 돌아다니죠, 잘.
음.
예.
이건 무슨 차예요?
이거는 뭐 작설차, 녹차예요.
음.
찻빛이 이쁘죠?
네.
차색이. 예. 음.
음. 제가 사실 오다가 멀미를 살짝 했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이거 향을 딱 들이마시니까 좀 풀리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사실 이 차는 여러 이름이지만 스님들이 드시는 이유는 각성시켜주거든요. 말하자면 잘 깨어있게 한다고 막.
네.
혼침, 이게 잠에 빠지지 않고 좀 머리를 시원하게 해주고, 또 우리 초의선사께서는 아주 명언을 남겨주셨어.
음.
이 차가 영혼을 점화시킨대요. 이 차 한 잔이 얼마나 멋져요?
음.
차 한 모금에 눈도 맑아집니다.
스님, 꽃을 한 송이 꺾고 오셨네요. 이건 뭐예요?
아, 이거는 우리가 이제 찻자리에는 다섯 카라 그래서 얘도 한 자리 주는 거예요.
음.
우리가 자, 자리에 앉아 있잖아요. 근데 이 차도 자리에 있고 꽃도 자리에 있어서 다섯 카라 그러는데 얘는 너무 예쁘죠?
네.
혜민 씨만큼.
<laughs>
스님들의 일상도 궁금했는데요.
그냥 밖에 사람들은 요즘 휴가철이잖아요. 여름 휴가철.
아, 예.
스님들도 휴가가 있어요, 혹시?
없어요.
없어요?
네.
그럼 매일 공부만 하시는 거예요, 그럼? 그래도 한숨 돌리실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각자 알아서 해제철에나 뭐 이럴 때.
음. 음.
음, 이제 세속 분들은 뭔가 이렇게 매여 계시잖아요.
네.
생업이라고 그래서 직장 생활도 하시고, 그래서 여름에 더우니까 요 기간은 쉬자해서 휴가잖아요. 근데 사실은 어, 그럴 때 정말 다 내려놓고 아무것도 안 하고 쉬셔야 돼.
음.
그래야 충전이 되지. 막 그동안 못 가본 데 가본다, 뭐 이러면서 못 먹어본 거 먹어본다 이러면서 이제 푸시는데, 그것은 그냥 기분 전환이고, 휴식이라고 하는 것은 이 정신까지도 싹 편안하게 내려놔야 돼요.
음.
그래야만이 진정하게 이제 쉼표가 되죠.
음.
네, 혜민 씨는 어떻게 할지 모르지.
스님 계셔서 드린 말씀이 아니고 올해는 꼭 템플스테이를 한번 가보고 싶었어요. 네.
예, 그러셔요?
그래서 절에 와서 맛있는 것도 먹고 좀 좋은 환경에서 <laughs> 좀 푹 쉬는 그런 휴가를 보내고 싶었거든요.
예.
대안이 나오는 테이블에는 어떤 요리가 오를까요?
스님, 근데 오늘 밥상의 주제는 뭐예요?
어, 오늘의 그 식재료들은 도토리도 말려서 한번 어떤 과정을 거쳤고, 톳도 그 생톳을 햇빛에 바짝 말려서 다시 쓰는 거.
음.
그 다음에 이렇게 석이버섯도요.
네.
얘가 그 바위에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
아.
그러면 바짝 말르면 누러지, 그 밤색처럼 되지만 이렇게 물기가 들어가면 이렇게 다시 살아나요. 이렇게 미끌미끌하죠.
음.
예, 그래서 재생, 그 다음에 쉬었다가 다시 나오는 그런 느낌?
재생. 음. 일할 때 바짝 말랐다가 휴가를 다녀오면 다시 살아나는 저희 모습처럼 오늘 밥상은 그럼 다시 살아나는 밥상이네요.
아, 그러십니까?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첫 번째 요리부터 시작해봅니다.
아, 밥물을, 예, 톡하고 다시마 물을 넣고요.
채소물을, 네.
밥물을 먼저 잡아주고요.
네.
그 다음에 감자를 이렇게 넣어주세요.
어.
감자 넣고 가운데 숨구멍은 열어놓고요. 그 다음에 표고버섯.
음.
이 묵은, 예, 말린 거예요. 말린 것을 다시 끓는 물에 데쳐야만 이렇게 부들부들하게 되거든요.
음. 스님, 근데 저는 도토리 묵밥이라고 해서 국수처럼 먹는 그 묵밥 생각했거든요.
네. 아, 그거는 이제 보통 그 묵에다가, 말리지 않은 묵에다가 하죠.
네. 아.
이거는 이제 건조묵이 들어가야지 그 생묵을 갖다 넣어놓으면 다 퍼집니다.
네. 아.
이거는 센 불에 무조건 처음에 끓을 때까지는 센 불이고요. 끓기 시작하면 뜸 들이는 버전으로 가야 돼요. 왜냐면 얘가 옹기솥이기 때문에, 어, 열을 계속 받고 있기 때문에.
음. 아, 옹기솥. 네.
양념장에 신맛을 더하면 입맛도 돋고 밥의 풍미도 살아나겠죠.
음, 맛있다. 우리 혜민 씨 한번 맛볼래요?
음.
네, 세 개 씻어주라고 하면 돼요.
음.
어때요?
음, 맛있어요. 고소하고 새콤하고.
대안의 테이블, 두 번째 요리는 마석이말입니다.
마는 이렇게 구울 거예요.
음.
마 드셔보셨어요?
음.
조금 굵게 해서 여기다 구울 거예요. 마른 팬에.
아, 그대로요?
네. 석이야기는 밤을 새서 해야 돼요.
음.
바위에 이렇게 자라잖아요. 비가 안 올 때는 얘가 가서 쫙 붙죠.
네.
그리고 비가 오면 너플너플.
어.
이 석이가요, 몇 년 자랄 것 같아요? 혜민 씨 생각에?
음, 일 년?
일 년?
네.
이 석이는 자기 포자를 퍼뜨리는 데만도 삼십 년이 걸려요. 그래서 이 정도 따려면 육십 년은 걸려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래된 과거를 먹는 거예요.
그래요?
그래서 예, 많은 분들이 이 석이를 잘 모르시는데 사실은 지리산 자락에서는 이걸 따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르신이네요, 어르신. 네.
예, 그래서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요.
근데 이름이 왜 석이에요?
얘는 어, 돌석자죠.
돌석.
돌에 붙어서.
돌에 붙어 산다고.
어, 그럼 얘 목일까요?
네. 모기.
모기.
나무에 붙어서 산다고.
<laughs> 네, 목이 버섯을 나무에서는.
맞아요? 아, 그래서 목이버섯, 석이버섯이었구나.
아니, 그거를 이제 알으셨단 말이에요? 얘부터 굽겠습니다.
약한 불에 구워요?
아, 모든 채소 음식은 센 불에 바로바로 하는 게 좋아요.
아.
말씀만.
음.
향이 어때요?
기름 향이 확 올라와요.
석이향이 올라오죠.
아, 석이향이구나. <laughs>
잘 구운 석이버섯은 식혀두고요.
기름 있게 굽는 게 아니라 마른 팬에다가 구워야 얘가 그 찔긋찔긋한 것들이 좀 없어지고요.
네. 음. 음.
굉장히 구수하죠.
네.
기름 한 방울 안 넣으셔도.
노릇노릇 구수하게 익은 마는 석이버섯으로 돌돌 말아줍니다.
마가 겉은 좀 익었거든요.
네. 네, 그죠. 겉은 좀 익었고,
근데 아삭아삭한 건 살아있고,
아삭한 맛은 살아있고,
네. 그리고 버섯이 이불 덮은 것처럼 음, 폭신폭신하게 끝맛은 또 폭신폭신하게 마무리를 해주네요.
예. 우리가 생으로 많이 보통 겨울에 한 일, 이월 달에 나오잖아요, 톳이.
네.
그런데 이렇게 그걸 말려놨다가 요리를 하시면 훨씬 더 쫀득쫀득하니 맛있어요.
음.
그래서 직간장 조금만 넣고 배즙 넣고
배즙. 음.
조청이 좀 들어가고요.
네.
단맛은 조청으로.
무가사리.
네. 다 넣으시고요.
저 깨만 넣어서 무치면 이 배즙이 이제 들어가죠.
말캉한 거 하나, 쫀득한 거 하나, 아삭한 거 하나. 근데 이런 식감이 좋은 걸 먹고 나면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그래요.
왠지 운동한 것 같고. <laughs>
제철 애호박으로 특별한 음식을 만드셨는데요.
저 애호박전 되게 좋아하고 자주 해 먹었었거든요. 근데 채전은 처음이에요.
예. 요때는 이 씨들이 좀 억셔요.
음.
좀 파란 부분만 이용해서 이게 채가 애호박이 너무 채가 굵으면 익, 익으면서 수분이 막 나와서 질어져요, 전이.
음. 이 정도 실력이 되려면 얼마나 걸릴까요? <laughs> 채 써는 것만 해도.
아, 한 달이면 돼요.
<gasps> 한 달이요?
호박 열 개, 호박 열 개만 쓰시면 음. 채는 잘 치게 돼 있어요.
아.
뭐든지 안 해서 그렇지. 전분에다가 얘를 수분을 또 한번 말려줍니다.
음. 어.
달군 팬에 애호박채를 넓게 펴서 구워내는데요.
어.
이때 밀가루를 솔솔 뿌려주면 바삭한 식감을 즐길 수 있답니다.
그래서 최대한 얇게 굽는 게 솜씨예요. 음. 두꺼우면 호박이 잘 안 익겠죠. 이제 얘가 움직이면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네.
그러면 얘를 뒤집을 때가 됐어요. 뒤집을게요. 하나, 둘, 셋.
오! <laughs> 과연.
오! 와, <laughs> 세 바퀴 돌고 제대로 것 같아요.
삼백육십 도 돌아서.
<laughs> 제가 할게요. 너무 파워풀해서 살짝 뒤집어요.
아. 잔디에 눈 내린 것 같아요.
은근하게 뜸들인 건도토리 묵밥도 완성! 귀한 손님이 여럿이라며 발우에 음식을 담아 차렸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소리가 덜 나는 발우 덕에 식사 자리가 한층 경건했는데요.
근데 사찰에 계시니까 사람들이 많이 찾아올 거 아니에요. 요즘은 어떤 상담을 많이 해요?
가장 많이 듣는 얘기, 힘들다는 얘기.
음,
예, 어제나 오늘 맨날 힘들다는 얘기 제일 많이 들어요.
음, 그러면 어떤 조언을 해주세요?
여기서는 그냥 편하게 좀 잠시라도 다 놓아버리고 잊어버리고 있다 머물다 가시라고 차 한잔 드시면서 불자들 같은 경우는 같이 함께 이제 기도도 해보고 또 수행도 해보고 여러 가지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많이 해주고 있어요.
음, 음,
우리는 위로가 필요한지 모릅니다.
근데 요즘 복날이라고 사람들이 뭐 삼계탕 같은 거 많이 찾잖아요. 근데 그런 걸 먹을 게 아니고 이렇게 자연에서 난 음식을 딱 먹으면 몸이 깨끗해지는 느낌이 들면서 힘이 더 난다고 해야 되나? 네. 그러니까 좀 이 더위를 잘 보낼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렇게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지 않고, 그 복날이라고 하는 게 우리나라에 그 생긴 그 유래가 그렇게 오래지 않아요.
음.
사람들의 어떤 만용에서 생긴 거죠.
음.
그냥 늘 먹는 음식보다 날을 정해서
음.
남의 살을 먹는 날. 보통 발우공양하면 혜민 씨 김치를 한쪽 남겨가지고 밥그릇을 닦아 먹잖아요.
네. 네.
오늘 그거 한번 해보세요.
네.
종교와 관계없이 한 번쯤 해보고 싶었습니다. 발우공양의 의미도 새겨보는데요. 모든 사람이 똑같이 나눠 먹는 평등, 찌꺼기를 하나도 버리지 않는 절약, 음식으로 생각도 깊어지는 것 같습니다. 스님, 오늘도 행복하게 잘 먹었습니다.